팔월 삼일 쥐띠 다시 시작을 합니다. 팔월 삼일 쥐띠 다시 시작을 합니다. 팔월 삼일 문서운 받으라. 쥐띠 문서운 받고 시작하자. 문서운 팔월 삼일 네 이름 석자로 된 쥐띠 이름 석자로 된 문, 문서운부터 받고 시작하자. 그동안 저 팔월 달 한 달 동안 가지고 있을 문서가 또 도착을 했네. 그러니까 기분 좋게 받고 시작을 합시다. 그래서 쥐띠들, 자, 그 다음에 그러나 한 가지 욕심 많이 내지 말고 한 가지라도 꾸준히 해서, 해서 성공을 시키면 되는 거지. 그까지 많이 욕심 내지 말아. 그럼 그럼 아, 우리 저기 할머니께서 도와주시겠다고 이렇게 직접 와 계시는데 할머니가 도와주시겠다는데 안 될 게 뭐가 있겠어. 그럼 그 쥐띠들 그 팔월 삼일날 쥐띠들 한 가지만 꾸준히 갖고 하면 충분히 이루어질 거예요. 그 쥐띠들 자, 팔월 삼일날 그 소, 아이고 그러니 이젠 횡재수도 오네. 그럼 한 가지 꾸준히 욕심내지 않고 하니까 쥐띠들 팔월 삼일날 할머니 우리 저기 횡재수가 이렇게 똑 떨어지는 거야. 할머니도 도와주시잖아. 그러니까 쥐띠들 팔월 삼일날 횡재수 받고 좋다. 얼쑤 좋다. 재수 받으라. 좋다. 재수 받으라.